원피스トレジャークルーズ。うーん、スーパー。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한국판에서 새롭게 열리는 전설의 조선회사 톰즈 워커즈 모험을 어, 제가 일본판으로 공략했던 영상하고 같이 패턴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서는 필살책으로 항루 필살책이 낮은 확률로 드랍이 되고 리트로, 리트로즈 주니어, 포자, 크로코다일 스토리 오성이죠. 필살책이 드랍이 됩니다. 한번 그 숲에서 보도록 할게요. 숲에서는 기속성 톰즈 톰 숲에서가 드랍이 되고요. 기속성 천이네요. 천이십구. 공격력은 좀 괜찮은 편이고 코스트도 이십이라 센고쿠 선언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필살기는 육 점 오 점을 받았고요. 선장효과 무효 오 턴 회복. 선장효과 무효 치고는 꽤 긴 회복력이죠. 그리고 삼 턴간 슬롯 영향 일 점 일오 배, 공격력 일 점 영오 배, 데미지 십 퍼센트 감소, 회복력, 회복 등의 효과가 있긴 한데 이거는 좀 배율이 낮아서 매턴 회복 오 턴이 그래도 주력이 되는 캐릭터 같습니다. 다음엔 아이스버그. 아이스버그 어릴 때 모습이고요. 속속성이고요. 오른쪽 캐릭터 세 명의 슬롯을 변환하는데 위에서부터 하단까지 세 명을 기, 힘, 속으로 변환하고 자신을 삼 턴 봉인하는 캐릭터입니다. 다음은 힘속성 커티프람, 프랑키 어릴 적 모습이에요. 힘속성 캐릭터고요. 사격 야심. 필살기는 적 전체 오 회 무작위 작은 타격, 작은 타격을 주고 이 턴간 적 전체 방어력을 반감합니다. 히트 장벽 오 회가 있는 적이, 적이나 방어력 강화를 하는 적에게 방어력 반감용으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판에서 제가 공략했던 영상을 보면서, 어, 이 모험의 패턴과 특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본판에서는 항루로 공략을 했고요. 항루와 카쿠, 뭐 코알라 이렇게 해서 공격력 강화 요원을 데리고 와서 공략을 했고, 어, 이 모험은 타격과 자유타입 한정 모험이에요. 그래서 항루가 자유타입이기 때문에 항루를 선장으로 왔고, 한국판에서는 항루가 없어서 아오키지나 아오키지 같은 타격 타입으로 공략을 하게 될 것 같고, 기어쓰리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있으시다면 키드도, 키드도 타격 타입 선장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 층에서 지금 거북이로 턴을 벌어, 아, 거북이로 턴을 버는데 돼지로도 턴을 벌었습니다.
음, 초창기 공략이라, 초창기 공략이라 스킬작이 잘 안 돼 있어서 턴을 좀 많이 벌 필요가 있었어요. 음, 그리고 선원은 뭐 자유타입 강화 요원인 카루가라 와이퍼가 있을 거고, 타격 타입 선원 카쿠, 알비다, 스모커 이런 애들을 잘 조합을 해서 가시면 쉽게 패턴만 파악하고 가시면 쉽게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돼지로 좀 턴을 많이 벌었네요. 이 정도 턴을 벌었고, 음, 오 층까지는 거북이를 이용해서 턴을 계속 벌면 되니까 맞지 않고 이렇게 거북이로만 턴을 벌면서 오 층까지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층의 아이스버그 패턴을 미리 잠깐 볼까요? 패턴은 아이스버그는 체력이 이십사만입니다. 그리고 공격, 공격은 매턴 이 턴, 이 턴마다, 매 이 턴마다 사천 공격을 하고요. 선제 공격으로 연속 방해 슬롯으로 변환을 합니다. 음, 그리고 주변에 해적 대장들하고 같이 등장을 하는데, 해적 대, 대, 대장은 상성 캐릭터를 이 턴 봉인합니다. 저는 항루 필살기로 그 쫄병들은 다 날려보냈던 거로 기억하고요. 어, 아이스버그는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체력이 빠지자마자 공격 턴이 아니더라도 삼 턴간 체력 일로, 에이치피 일로 버티는 네, 버프를 걸어서 죽지 않게 되죠. 저는 크로커다일을, 죄수 크로커다일을 데려온 이유가 쟤를 이용해서 중독 상태로 만들어서 저 삼 턴간 버티는 거를 깨기 위해서 데려왔는데, 사실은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체력 관리를 해서 공격, 공략을 해주면 굳이 크로커다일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프랑키, 커티프람 같은 경우는 선제 공격이 이천이고 매턴 이천십육 공격을 합니다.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공격력 up, 그리고 삼천 정도의 데미지를 입히게 되죠. 커티프람 같은 경우도 공격력이 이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스버그의 이십 퍼센트 상태 그 필살기만 주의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육 층에서 항루를 이용해서 주변 애들을 날려보냈고요. 음, 사실 이번에 슬롯 변환만 한 대 맞고 넘어갔으면 이 상태 이상이 안 됐을 텐데, 아, 이 버티기 필살기를 안 썼을 텐데 지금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서 버티기 삼 턴이 됐고요. 크로커다일로 일단은 통과를 했습니다. 약간 예전에 했던 공략이라 조금 영상 자체의 공략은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톰, 네, 톰입니다. 톰 같은 경우는 체력이 육십삼만이에요. 그리고 삼 턴 간격으로 공격을 하는데 공격력은 만 이천육백이죠. 공격을 받지 않거나 데미지 경감 요원으로 경감해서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선제 공격으로 카운터 자세를 취해요. 저런 식으로. 그래서 삼 턴 동안 이 우리가 주는 데미지의 오 퍼센트를 카운터로 공격을 합니다. 음, 크게는 삼만까지도 공격을 받기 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 공격은 받으시려면 공격을 적게 하는 게 좋겠고, 어, 웬만하면 삼 턴 동안 커티프람, 아, 톰을 삼 턴 동안 잡아주시면 저 카운터 자세가 없어져요. 그래서 저는 필살기를 써서 잡았는데 사실 필살기를 안 쓰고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필살기를 써서 이번 턴에 톰을 쓰러뜨렸고 저 카운터 자세가 없어졌고요. 대신에 얘는 부활을 합니다. 팔십 퍼센트 부활을 해요. 저는 카쿠의 필살기로 지금 슬롯 강화 상태가 된 상태고 항루 공격력으로 이번 턴에 처리를 했습니다. 톰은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이제 필살기를 쓰는데 오천 회복, 방어력 공격력 up, 상태 이상 해제 이런 식으로 필살기를 사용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 모험 알아봤고요. 음, 사실 필, 필살책이 아니면 안녕?
안녕하세요.
필살, 필살책이 아니면 숲에서는 그렇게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 그 톰스 워커스 모험을 해봤고요. 음, 저는 항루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돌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오늘까지, 오늘 열두 시까지 스코패스 지금 진행 중인데 일본판도 그렇고 한국판도 그렇고 매너 뽑기를 할까, 지금 한국판은 제가 저, 정말 좋아하는 스코 캐릭터들이 나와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네요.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 이번 주도 즐거운 하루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뿅.
뿅.